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오늘은 추석날 오전이에요. 밤새 비오고 여태까지 비오다가 이제 막 그쳤어요. 비 올 적에 좀 덥더니 지금은 바람도 이렇게 불면서 춥네요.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고 계신가요? 즐거운 추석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걸이대들을 한번, 비 맞은 애들 한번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 구독이란 글씨가 빨간색이면 한 번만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래서 비를 한 거리 한 3개, 3개는 뚜껑을 덮어줬어요. 안 맞히고 나머지는 다 그냥 맞췄어요. 어젯밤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얘네들을 덮어줄 것인가 말 것인가. 마른 애들도 있고 이제 비를 안 맞아도 되는 애들도 있고 이래서 고민을 하다가 그냥 맞춰줬어요. 그래서 비가 웬만큼 온 게 아니고 장대비가 왔어요. 진짜 많이 와가지고 아, 이거 덮어줘야 되는 건데 잘못했나 싶었어요. 왜냐면 물이 비 맞으면 물이 또 금방 빠지잖아요, 애들이. 그래서 많이 고민하다가 비를 맞췄답니다. 그래서 아직은 지금 비 맞은 상태라서 이제 내일쯤이면은 물이 빠지겠죠. 그리고 날씨가 더 막 추워진다 그러면은 안 빠질 거고, 어쨌든 조금 빠질 거예요. 페이리도트도 이렇게 나중 심어준 애들도 많이 변했죠, 색감이. 스텔라 좀 보세요. 스텔라가 물들기 시작해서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잎장 하나가 저렇게 넓어졌답니다. 와, 진짜 대단하죠. 이렇게 물들고, 얘는 옆에가 약간 물들면서 약간 탔나 봐요. 요새도 타요. 이상하게. 차광을 해주거든요. 요것도 물이 들고, 요것도 루치아도 물이 잘 들었어요. 이렇게 플레르 블랑코도 색감이 약간 변하고 있고요. 요것도 끝에는 탔어요. 끝에는 타고 속에는 물들고 그러고 있네요. 요것도 분갈이를 해준다고 하면서 안 해준 애들인데, 요 물들은 거 보세요. 물 많이 들었지요. 얘가 푸숙한가 뭐 그건가 모르겠네. 이름표가 쓰러져 있어 가지고 물 많이 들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이름이 금방 생각이 안 나는 것 좀 보세요. 너무 웃기죠? <laughs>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이름표가 쓰러져 있고. 야, 이렇게 생각이 안 나. 이렇게 그래도 얼굴이 많이 커졌어요, 얘가 이렇게. 요거는 분갈이 해준 에그린원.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얘도. 그죠? 근데 분갈이도 하고 비도 맞아서 어쩔지 모르겠어요. 여전히 잘 크고 있답니다. 러블리로즈는 항상 항상 그 자태를 그냥 뽐내고 있어요. 이렇게 러블리로즈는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하엽을 지면서 이렇게 단단해졌네요. 비 맞아가지고 단단해졌어요. 요 벤바디스도 이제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단단하고 벤바디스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멀로도 그렇고 아리엘은 색감이 아주 핑크색으로 진짜 많이 잘 들었어요. 어후, 너무 예쁘네요. 진짜. 이렇게 아리엘이 이제 핑크색에다가 이제 피멍으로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죠? 이렇게 피멍으로 바뀌네요. 야, 진짜 물 많이 들었네요. 아리엘, 아리엘, 아리엘. 요 파피스 로즈철화도 물이 이렇게 많이 들었어요. 완전 다르죠, 저번 때하고. 물 많이 들었죠. 이제 이거보다 물이 더 드는 거죠. 칼라가 이게 막 더 진해지면서 여러 가지 색깔이 나는 파피스 로즈처럼 철합니다. 이렇게 많이 변했어요. 점점점 색깔을 진하게 하고 있습니다. 어휴, 멋있네요. 멋있어. 이렇게 요것도 색을 물들이고 있고요. 비를 맞아서 어쩔지 모르겠어요. 얘는 분갈이 해주고 나서 얼음땡입니다. 얼음땡. 요건 집시는 물이 이렇게 진하게, 진하게 속에 이렇게 진하게 들었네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물이 들었는데 이제 속에까지 이렇게 진하게 들었어요. 러우도, 합식한 러우도 잎장 끝이 핑크색으로 들고 있고요. 오늘 추워요. 추워서 아주 다육이한테는 좋은 온도네요. 요거 분갈이 한 요거 따로 심어줬잖아요. 물이 들었어요. 얘는 물이 들고 빠지고 진짜 잘해요. 미니 염자. 화려하게 물이 들었어요. 요것도 끝 잎장이 약간 변화가 있어요. 이름은 몰라요, 뭔지. 여기 피어리스도 같이 심었던 애인데 따로 심어줬고요. 추비립스도 화분갈이 했더니 물이 빠졌어요. 그죠? 용월도 물이 들기 시작했고요. 비를 맞아서도 빠지겠죠 이제. 얘도 분갈이 하고 내놓은 애거든요. 이름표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요. 얘는 아주 초록하죠. 초록초록합니다. 이것도 비맞이라고 내놓고요. 브레인. 얘도 이게 물이 많이 들었어요. 얘 진짜 물이 너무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예쁘죠? 칼리스토. 색감이 너무 예뻐요. 저거는 아마빌레 분갈이해서 여기다 내놓고요. 실루엣도 물이 들고 있고요. 라탐 좀 보세요. 라탐. 홍상생술이 아주 예술입니다. 어우, 색이 너무 예뻐요. 어우, 진짜 더 들었네 얘는. 이야, 화려하게 들었네요 정말. 요거는 초록초록하죠. 계절금인데 금이 다 없어지고 초록초록합니다. 자구를 이렇게 달고 나오고, 아니 자구가 아니고 새 잎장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일레인도 분갈이 하고서 여기서 내놨습니다. 이렇게 약간 잎장이 좀 말랐어요. 요거는 레몬트리 자리 잡고 물이 점점 들어가고 있어요. 라인 따라서. 석연한 색감은 이렇게 예쁜 색감으로 물들어가고 있네요. 홍매화도 이렇게 물이 잘 들고 있고요. 피치스앤크림도 얼굴을 다지면서 예뻐지고 있답니다. 이건 로라. 이건 티피. 이렇게 걸이대들을 한번 비 맞은 아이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봤어요. 비가 방금 그쳐가지고 다 촉촉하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